이 마지막 때에 종말이 올 것입니다 하는 이 말씀에 대해 불신 세상은 성도들을 이렇게 조롱합니다. 4절 말씀 보세요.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어디 갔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 때부터 그러하였듯이 그냥 그대로 있다. 이렇게 비웃는다는 얘기예요. 이에 대해서 오늘 말씀의 2절 말씀에 예언자들이 전한 말씀처럼 사도들을 통해서 주신 계명처럼 이루어질 것이다. 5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7절 말씀에 동일한 말씀으로, 어떤 동일한 말씀이요? 창조하신 말씀으로, 말씀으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최후 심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것이다. 자, 베드로후서는요, 사도 베드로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특히 이 마지막 때에 고난이 극심하자 교회 안에 쾌락주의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난받고 버텨봐야 자기만 손해다. 즐길 건 즐겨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성도들을 유혹하는 이 시점에, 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종말이라고 뭐 심판이라고, 야, 그런 게 있기나 하겠어? 심판 없어. 천국 없어. 지옥 없어. 다 지어낸 이야기야. 이 세상이 처음이고 끝이야. 이 세상 즐기지 못하면 손해보는 거야. 이렇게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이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수한 마음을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2절 말씀에 성도들 기억 속에 말씀을 되살려 주려고 베드로 후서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어떻게 성도들을 위로하냐면 말씀을 자꾸 되살려 주는 거예요. 말씀으로 자꾸 생각나도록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베드로 성경은 생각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생각하라, 생각나게 하려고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무엇을 생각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삶이 결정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생각을 굉장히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기뻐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이런 감정은 그냥 저절로 나오는 게 아니죠.
어떻게 하면 기쁨과 감사가 나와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게 될 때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감정이 기쁨이고 감사죠. 그래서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세상을 묵상해요. 두려운 사건을 자꾸 묵상해요. 염려를 묵상해요. 그러면 두려움과 걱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빼앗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생각하게 하려고 생각하는 것이 옳습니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세상 것들로 빼앗기지 마십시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생각을 붙들어 두십시오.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생각해야 될지 2절 말씀에 보면 거룩한 예언자들이 이미 예언한 말씀을 생각하십시오. 이것은 우리에게 구약 성경으로 주신 말씀이죠. 그죠? 거룩한 예언자들이 이미 예언의 말씀을 주셨다. 어떤 말씀이에요? 구약 성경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주님이 구주께서 여러분의 사도들을 시켜서 주신 계명들. 이거는 신약 성경이죠. 자, 그래서 신구약 성경의 말씀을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신구약 성경의 말씀을 거울처럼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자, 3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무엇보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욕망대로 살면서 여러분들을 조롱합니다. 뭐라고 조롱해요? 주님의 재림을 부정해요. 야, 뭐 예수가 다시 온다고? 그런 일은 없어. 이렇게 재림을 부정해요. 왜 재림을 부정합니까? 예, 3절에 잘 나와 있죠. 욕망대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망대로 살기 때문에 심판의 날이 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림을 어떻게 부정합니까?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합리성 근거해서 재림을 부정합니다. 4절 후반부에 보세요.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 때부터 그러하였듯이 그냥 그대로다. 이게 불신자들이 이렇게 비난한다는 얘기예요. 세상 사람들이. 불신자들을 만나면 이런 얘기를 자주 합니다. 아니 목사님 천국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지옥이 있다고 생각, 아유 그런 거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수만 년 전부터 있던 그대로 변함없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없어요. 이렇게 부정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부정한다는 말은 한마디로 최후 심판을 부정하는 거죠. 천국도 지어낸 이야기, 지옥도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어떻게 오셨어요? 아무도 인식하지 못했을 때 예수님이 오신 것처럼 재림도 이와 마찬가지일 것이다. 아무도 그 때를 알 수 없지만 불현듯 재림의 날이 임한다는 얘기예요. 불현듯 마지막 심판의 날이 임한다는 얘기예요. 오늘 말씀에 어떻게 임한다 그랬어요? 도둑같이 임한다. 도둑이 예고하고 들어오는 경우가 없잖아요. 예. 도둑을 맞이해야 아, 도둑 들어왔구나 이렇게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순간에 아, 예수님 재림하셨구나 모두가 각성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부정하는 세상에 대해서 세 가지로 답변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5절인데 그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이 오랜 옛날부터 있었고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말미암아 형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걸 일부러 부정해요. 재림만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도 부정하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6절입니다. 또 물로 그때 세계가 홍수에 잠겨 망하여 버렸다는 사실을 그들이 일부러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노아 홍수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졌죠? 예. 천재지변입니까? 아니죠. 노아 홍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일부러 무시한다는 얘기예요. 마지막 심판은 어떻게 이루어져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게 된다. 자, 세 번째 7절입니다. 그러나 지금 있는 하늘과 땅도 불사르기 위하여 그 동일한 말씀으로 보존되고 있으며 경건하지 못한 자들이 심판을 받아 멸망을 당할 날까지 유지됩니다. 자, 노아 시대에는 물로 심판하셨잖아요. 물로 심판하신 다음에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시면서 보여주신 게 무지개잖아요. 자, 그럼 마지막 심판은 뭘로 심판해요? 물로 심판하지 않고 불로 심판할 것이다. 7절에 불사르기 위하여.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듣고도 고의적으로 부정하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세상 사람들은. 왜요? 정욕과 쾌락에 빠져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최후 심판을 부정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오늘날 더 그래요. 왜 그렇죠? 욕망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누려야 할 세상이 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종말의 때는 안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마치 세계가 진화론과 창조론이 팽팽하게 대결을 갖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이미 1970년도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대학 교수들의 연구 논문으로 발표가 됐어요. 진화론은 아무리 맞추려고 해도 앞뒤가 맞지 않는다. 진화론은 100% 허구다. 창조주 하나님을 부정하기 위해 만들어낸 사탄의 이론에 불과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학교에서나 세상 사람들은 전부 다 진화론을 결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죠? 본인이 쾌락을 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요? 쾌락을 계속 누릴 수 있어야지. 어디 심판이 오겠어? 그래야 마음 편안하게 온갖 더러운 것들을 함께 누리며 즐겁게 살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 세상에 대해서 심판이 왜 이렇게 더딜까 하는 그런 질문이 있죠. 그죠? 거기에 대해서 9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주님의 약속이 더디다. 무엇을 기준으로 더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까? 예수님 더디 오시는 것 같아. 뭐가 중심이죠? 인간 중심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더디다, 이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럼 과연 하나님이 더디실까? 아니겠죠. 반대로 주님의 재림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어떤 사람은 주님의 재림이 좀 늦게 왔으면 좋겠다. 우리 생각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으로 본다면 주님의 재림이 빨리 오세요. 주님의 재림이 좀 늦게 왔으면 좋겠어요. 이 말 자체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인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신 것이 완전히 하나님의 전적 은혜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재림의 약속도 전적인 은혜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더디 오십니다. 너무 빨리 오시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로서는 표현할 수 없는 교만한 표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시겠다. 구체적인 약속을 누구에게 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언제 보내주셨냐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2000년 뒤에 주셨어요. 2000년이란 시간은 인간의 입장에서 보자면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입장에서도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뭘 기다려요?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기를 기다리는 시간. 아, 나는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는 전적 무능의 존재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고는 나는 안 된다. 이거를 하나님께서는 깨닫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그게 뭐예요? 메시아, 메시아. 메시아를 보내주시지 않고는 나에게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이걸 철저하게 깨달아라. 이걸 기다려주셨던 시간이 2000년이에요. 그런데 2000년이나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셨건만 그 결과는 무엇이었냐면 인간 스스로 죄인임을 깨닫지 못했어요. 뭐라고 말해요? 오히려 율법의 의로는, 율법의 의로 봤을 때 나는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스스로 자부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자부한다는 말은 뭐예요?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거예요. 내가 율법 앞에서 깨끗한데 구세주가 뭐가 필요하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뭐가 필요하냐 말이에요. 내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그래서 오신 메시아를 배척하고 맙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원이 필요 없다. 스스로 의인이라고 자처하는 자에게는 메시아가 필요가 없다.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를 만나러 가셨어요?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러시면서 삭개오, 세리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해 주셨습니다. 자, 9절 후반절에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왜 더디 오신다는 느낌을 갖습니까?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이야기할 때 특히 요한계시록을 보면 대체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심판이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님 재림 왜 하세요? 심판하시려고. 그러니까 심판 자체가 목적이냐? 그거는 아닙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재림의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이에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는 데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주제가 바로 이거예요. 심판이 아니에요. 멸망이 아닙니다. 끝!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회개, 회개. 돌이켜라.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이 메시지가 요한계시록 전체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의미에서 지금도 인내하시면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이것은 불신 세계를 향해서만이 아니라 성도를 향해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회개하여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러시면서 재림의 날이 어떻게 임한다고요? 도둑같이 임할 것이다. 가끔 전도하다 보면 죽기 직전에 믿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이런 사람은 도둑이 언제 들어올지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때를 몰라요. 마찬가지예요. 회개의 말씀이 선포될 때 듣고 깨닫고 회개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예요. 나중에 뒤에 가서 마지막에 회개하겠습니다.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역설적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재림의 날이 없겠느냐? 정말 최후 심판의 날이 없겠느냐? 역사를 시작하신 그 하나님이 끝을 맺지 않겠느냐? 알파요 오메가 되신 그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셨다면 반드시 마무리하실 때가 있다. 마치 천지 창조를 말씀으로 하신 것처럼 이 세상의 최후 심판도 하나님의 동일한 말씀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극심한 박해 가운데 이 말씀을 들어왔기 때문에 아, 주님 제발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고난을 멈춰 주십시오. 도대체 주님의 종말은, 주님의 재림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겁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을 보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다가오고 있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로마는 점점 강해지고 있고 자기들을 핍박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핍박은 점점 거세지는 이 상황 가운데 정말 주님의 재림이 다가올까? 이렇게 의심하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천지창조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마찬가지로 이 시대의 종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맺으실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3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아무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고 모든 것이 그의 눈앞에 벌거숭이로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앞에 모든 것을 드러내 놓아야 합니다. 마지막 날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져요? 시편 23편에 내가 나의 이름을 위하여 라는 그런 구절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복을 주셔요? 우리가 이뻐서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예요. 마찬가지로 심판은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의 명예를 위하여, 다시 말해서 천지 창조도 하나님의 명예가 걸린 것이고 구원도 하나님의 명예가 걸린 것이고 최후 심판도 하나님의 명예가 걸린 문제예요. 아무리 세상이 조롱한다 할지라도 알파와 오메가이신 우리 주님이 세상이 인식하지 못하는 바로 그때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정리하실 날이 올 것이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을 기대하며 사는 것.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한다는 것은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예비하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한다는 것은 오늘의 고난 앞에 좌절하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는 재림신앙이 어느 때보다도 더 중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는 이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이 세상에 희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의 재림이 곧 내일 닥칠 것처럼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